Hi, hello, 안녕. 오늘은 인도를 먹으러 왔습니다. 현지인들이 많이 간다는 카레 전문. 짜잔. 어.
Indian cuisine. 왜 이렇게 두 개 따라? 이건 난만 시켜도 커리를 준다는 건 아까 그거지.
미슐랭이라고 여보?
어?
미슐랭이라고?
뭐 여보가 얘기해줬는데.
아, 현지, 현지 맛집이라는 곳에 왔어요.
아니야, 미슐랭은 아니야.
한번 맛있게 먹어보고.
네, 미슐랭은 아니고 여보가 그냥 얘기한 거야.
그죠? 아, 아 미슐랭은 여기가 아니었어.
로컬 맛집이야. 어, 로컬 맛집이야.
아, 로컬 맛집.
응, 여보가 아닌가 모르겠다.
너무 더워서 이걸 시켰습니다.
이거 먹으면 나 싸는 거 아닌가?
망고라시와 타릭차입니다. 맛있을 것 같죠? 안타깝게도 술은 팔지 않습니다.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있으면 이거 안 있으니까 이렇게 매, 매년 아프잖아.
미고랭이 나왔습니다. 와, 제가 호텔 뷔페 빼고는 현지에선 처음 먹어보는 미고랭이네요.
우리, 우리 신랑이 아주 어머니 요번에 잘 추스리고 당 좀 잡으면 돼. 당뇨약은 진짜 살기 위해 먹어야 돼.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드디어 이게 미고랭. 이게 치즈난입니다. 치즈난. 치즈 갈릭난이네, 갈릭난. 와, 세 가지 소스. 한번 딱.
푸드 미고랭.
그리고 이제 제일 했던 저 티슈 로티는 나중에 나올 겁니다.
얘 먹어?
맛있게 먹겠습니다. 먼저 먹어보세요. 난부터 한번 드시는 게 좋지 않겠어요?
피자 같아. 피자 잘라놓은 것도
약간 그 뭐라고, 뭐라고 하지?
피자.
치즈 피자 맞죠?
피자 같아.
먹어봐. 맛있을런지. 애들 맛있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치즈 플러스 피자 꼬다리.
어, 딱 그 맛이야?
딱 그거야.
맛은 어때서? 그래도 별로야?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이제.
오케이.
아, 맛있다.
미고랭은 짜장면 맛이 납니다. 짜장면 맛.
요거랑 요거랑 두 개 먹어봐.
음, 오케이.
이거 가운데 건 뭔 맛이지? 소금만 너무 소금 찍었나?
이렇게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아, 여기 음식은 최고입니다. 맛있어요.
어?
미시고랭은 짜, 어?
우리 거야. 우리 거.
짜장면 맛.
우리 거, 우리 거.
어, 왔어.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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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오, 오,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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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어머, 여보, 이거예요, 이거.
여기, 여기 뒤에 사람 있다.
어, 굉장하죠? 하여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뒤에 잠깐 사람은?
여보, 이게 삼천 원이야?
음. 이건 심심할 때 그냥 먹는 거야.
굉장히 맛있습니다. 강추입니다.